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아빠입니다. 자, 현재 보시는 것은 전체적으로 시장의 자금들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자, 유출되고 있는지 유입되고 있는지를 보는 지표입니다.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공통된 부분들은 대부분 현금화하고 있다. 자, 현재 유출되고 있는 양이 뚜렷하게 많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우리가 유입량을 보게 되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천삼백만 달러 정도가 측정이 되고요. 그리고 유출량으로 봤을 때는 그보다 한 다섯 배 이상 많은 자, 일억 사천육백만 달러 정도가 현재 이더리움에서 많이 이탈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먼저 이 돈의 흐름을 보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전체적인 현재 상황에서 현재 투자자들의 전체적인 심리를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많은 자금들이 결국 시장에 유입이 되어야지만, 그리고 매수세로 이어져야지만 시장이 상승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돈의 흐름을 매일매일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런데 지금 전체적인 상황들을 봤을 때, 자, stable coin overview라고 보이실 겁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은 우리가 현금으로 보셔도 되는데요. 보시면 씨이엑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업비트, 바이낸스, 빗썸과 같은 거래소를 우리가 이런 씨이엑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인데, 이 거래소에서 자금들이 크게 이탈하는 게 여러분들이 보이실 겁니다. 자, 그만큼 현재 현금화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하죠. 하지만 왜 이렇게 우리가 단순하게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이탈하고 있는지를 파악을 해야 우리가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될 수 있을지 전반적으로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시장이 계속해서 삼 일 연속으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 그리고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던 알트코인 유니스왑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유니스왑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폴리곤, 어, 그리고 전반적으로 일단 말씀을 드리지만 결론으로 봤을 때는 정말 좋은 코인들이고 앞으로 이더리움이 급등함에 따라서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코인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유니스왑 브이포와 관련해서 현재 어떤 특징들을 보이고 투자 포인트를 어디서 잡고 들어갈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먼저 이더리움부터 시작해 볼 텐데요. 먼저 첫 번째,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금리 인하는 거의 확정된 분위기입니다. 자, 빅 컷 가능성은 오 퍼센트 수준에 이르렀고, 이제 이십오 비피 인하 가능성은 구십오 퍼센트, 그냥 백 퍼센트 정도 금리 인하가 확정된 분위기죠. 자, 그런데 시장에 돈이 풀리게 됨으로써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통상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너무나도 좋다라고 인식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앞으로 더 중요한 부분들, 시장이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는지를 우리는 가장 먼저 체크를 해야 돼요. 현재 보시다시피 일단은 통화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보다는 통화 정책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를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이 요소 중에 하나가 현재 상황에서 발생했던 미중 무역 회담에 대한 이슈인데요. 현재 어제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시피 미중 무역 회담이 진행되는 과정 안에서 미국과 중국이 현재 기싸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태껏 관세 문제가 항상 대두될 때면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았던 거 여러분들도 기억나실 겁니다. 그만큼 관세에 대한 부분들이 현재 물가 상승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관세 협상이 어떻게 잘 마무리가 되는지 가장 첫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되는 키포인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현재 이제 좀 있으면 금리 인하가 내일 모레 되죠. 자, 이제 새벽 시간대 될 건데 연내 추가 인하 횟수에 대해서 시장의 관심도가 많이 높아졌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번 회의에서 금리 인하보다는 현재 점도표에 대한 경제 전망, 자, 그리고 향후 정책 경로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쏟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 점도표라는 게 뭘까요? 자, 이 점 하나하나가 현재 에프오엠씨 위원들에 대한 하나의 경제 전망 의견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셔도 무방합니다. 뭐 나는 이천이십육 년도, 자, 이거는 이천이십육 년, 이십칠 년, 이십팔 년인데 이십팔 년도에 금리가 삼 점 칠오 퍼센트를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의견이면 여기 점 하나가 찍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들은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아직 멀었죠. 뭐 얼마 안 남긴 했지만 아직까지 경제적인 측면에 있어서 이천이십육 년도가 어떻게 될지는 함부로 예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점도표 자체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벌어져 있는 상태이죠. 그만큼 각각의 에프오엠씨 위원들이 보는 경제 전망이 확실히 의견 자체가 많이 달라져 있다라는 거예요. 자, 쉽게 말씀을 드리면 각각의 위원들에 대한 경제 전망에 대한 의견들이 다 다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어느 누구는 자, 물가가 올라가니까 금리 인상을 해야 돼. 어, 어느 누구는 아니야, 물가는 좀 안정될 거니까 금리 인하해도 돼 라는 의견들이 각각에 다 퍼지면서 나눠져 있다라고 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경제 전문가들이잖아요, 이들도. 그러면 시장 참여자, 투자자 입장에 섰을 때 다들 경제 전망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런 상황이라면 불확실성이라는 게 생길 수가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백억을 운영하는 백억 투자자라고 했을 때 함부로 이런 불확실성이 있는 상황에서 투자가 쉽게 이루어질 수가 있을까요? 없겠죠. 우리가 단기적으로 보자고요. 현재 점도표 자체가 앞으로 이제 나올 건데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도처럼 쭉 벌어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각각의 경제 전문가들도 시장을 함부로 예상할 수가 없다라는 게 결국에는 시장 참여자들한테 와닿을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고, 이로 인해서 시장 자금들이 쉽게 들어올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을 수밖에 없겠죠. 모두 다 하나같이 자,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도 자, 금리를 내려야 돼. 어, 시장 괜찮으니까 금리를 내려야 돼 하고 이렇게 점도표가 쭉 이렇게 점들이 이렇게 이어져 있다면, 자, 위에 것이 없어지고 자, 쭉 이어져 있게 된다면 아, 시장 참여자 입장에서도 아, 시장 전망이 괜찮구나 라고 판단을 해서 자금들이 크게 유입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점도표를 우리가 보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시장 분위기를 바꿔줄 수 있는 하나의 이슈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현재 점도표가 앞으로 어떻게 나와줄지, 그리고 아직까지는 위원들별로 말이 조금씩 많이 달라요. 그렇다 보니까 이 점도표의 분포가 한 곳으로 몰리는 게 아니라 각각의 벌어질 경우에는 시장의 불확실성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조정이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더리움이 한번 상승했을 때 차익 매물들이 이런 이슈들 때문에 이렇게 또 내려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시장이 혼돈 속에 갇혀져 있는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연내 금리 인하 삼 회 가능성과 이 회 가능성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아마 다른 유튜버를 보게 되면 뭐 이 회든 삼 회든 이런 주로 된 내용들이 다 이 회, 삼 회 이런 내용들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연내 금리 인하 횟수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지만 점도표가 오히려 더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은 연내 이 회, 자, 연내 이 회 금리 인하는 어느 정도 시장에 포함되어 있고요. 연내 삼 회 인하로 나와주게 될 경우에는 시장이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더 강세를 보이게 되면서 반등을 줄 여지가 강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에프오엠씨 위원들도 아니기 때문에 연내 금리를 몇 회 인하를 할 계획인지 이런 부분들은 저도 잘 모르다 보니까 일단은 간단하게 이 부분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연내 이 회 시에는 시장에 큰 충격을 주지는 않을 겁니다. 이 회 자체는 어느 정도 기대감이 반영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회냐 삼 회냐 차이에 따라서 시장이 올라가고 아니면 좀 더 지루한 횡보가 이어지고 이 차이를 나타낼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정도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 시장에 대한 결정적으로 이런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어, 시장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불확실성이 현재 퍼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횡보가 이어지고 있다. 어, 사실 이런 조정이라는 말보다는 횡보에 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현재 시장 안에서 저는 이 안에서 계속해서 횡보하는 흐름들이 나와줄 것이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단기적인 고래들의 흐름들을 보셨을 때는 제가 어저께 좀 하단 구간에서 밑구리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매수 의견 드렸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자, 그만큼 지금 위치가 바로 고래들의 단가에 해당되는 위치이기 때문입니다. 어, 최근 삼십 일 동안 매집해온 고래들, 자, 한 고래가 일 년 내내 매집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모든 고래들의 매입 양들을 한 달 동안 계산을 해서 평균가를 나타낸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를 보는 이유는 뭐냐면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고래들의 단가를 올라타고 위쪽에 형성이 가격이 되어야지만 상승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 수평선과 고래들의 단가 구간들, 수평선과 꿈틀거리는 빨간 선 보이시죠? 자, 좀 더 짙게 해서 좀 잘 보이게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 자, 이 교차 지점 보이시죠? 이 교차 지점의 가격대 가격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매수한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좀 더 이해가 가기 쉬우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구간들을 계속해서 지켜주니까 강세를 보여줬던 부분들이고, 최근에 올라왔지만, 어, 최근에 올라왔지만 이렇게 상승분이 모두 반납되었습니다. 자, 이 당시에, 이 당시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자, 여기서 제가 하나 지표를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이 validator의 물량, unstaking 물량 아시죠? 어, 이 unstaking 물량이 이 당시에 꽤나 많이 나와줬었어요. 그래서 상승을 했다 할지라도 물량이 나오면서 시장이 나오다 보니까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올라왔지만, 자, 이게 뭐예요? 자, 이 당시에 풀렸던 물량이 대략 어, 십일만 오천 개 정도의 이더리움이 시장으로 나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상승하고도 물량이 나오게 되면서 이탈을 할 수밖에 없었던 부분들이죠. 쭉 올라왔잖아요. 그쵸? 마찬가지로 올라오고 올라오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조정이 나오는 것들도 unstaking 되고 있는 물량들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물량들이, 자, 이거 validator 사이트 들어가서 봐야 되는데 구월, 자, 구월 구일까지인가? 어, 그럴 겁니다. 어, 한번 팔월 이십구일 날 쭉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 물량이 지금 계속해서 팔월 이십구일부터 현재까지 계속 풀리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대기열 자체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대기열 자체가 줄어든다는 것은 매도 압력을 줄 수 있는, 시장으로 나올 수 있는 물량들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그게 언제까지? 구월 구일까지예요. 팔월 이십구일부터 거의 한 십 일간 이 물량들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것은 그 이후로 이더리움을 매도할 수 있는 매도 압력 자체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이하로 떨어질 가능성을 거의 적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매도 압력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이다. validator에 대한 물량들이 항상 시장이 상승을 할 때면 이런 대기 물량들 때문에 시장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게 물량으로 인해서 시장이 조정이 나와주는 것인데, 현재는 대기 물량 자체가 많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매도 압력이 많이 줄어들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쉽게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 그저께 몇 개 나왔냐면 십만 칠천 개 나왔어요. 자, 그저께가 아닌데 십만 칠천 개 나왔어요. 상승했을 때. 자, 그리고 나서 매일매일 체크를 해보게 되면 이날은 육만 구천 개, 오만 개. 자, 이 빨간색 선 보이시죠? 이게 쭉 떨어지죠. 그만큼 매도 압력을 줄 만한 이런 unstaking 물량들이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추천을 드렸던 부분들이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이후에 파월의 연설에 대해서 우리가 잘 봐야 되고, 점도표에 대한 부분들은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당분간은 좀 횡보하는 흐름들이 나와준다. 이 안에서 횡보하는 흐름들이 나와준다. 하지만 떨어질 때면 알트코인들은 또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알트코인들에 대한 등락 자체가 많이 커질 수밖에 없었던 부분들인데, 결국에는 이더리움이 급등함에 따라서 이더리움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 섹터별 테마별로 나눠가지고 순차적으로 올라가는 흐름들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게시물에도 올려드렸지만 유니스왑 있죠. 옐라 스테이블 코인, 자, 이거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현재 해킹 문제 때문에 depegging이 된 상태예요. 근데 여러분들 유니스왑이 어떤 코인인가요? 덱스, 자, 탈중앙화 거래소예요. 자, 얄라 스테이블 코인으로 운영되는 거래소인가요? 아니에요. 단지 유니스왑은요, 하나의 페어를 제공해주고 있을 뿐입니다. 얄라 스테이블 코인을 이렇게 swap을 할 수 있게끔 페어를 제공해주는 하나의 덱스일 뿐이에요. 그만큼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지도 않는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해킹 문제 때문에 유니스왑에 대한 가치가 망가졌다? 말이 안 되는 소리죠. 그리고 폴리곤도 지금 보시면 얄라 보이시죠? 어, swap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다 보니까 폴리곤도 이에 대한 영향이 이렇게 퍼졌던 것 같습니다. 어, 마찬가지입니다. 폴리곤도 이에 대한 영향일 뿐이지 폴리곤에 대한 가치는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 유니스왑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지금 폴리곤 간단하게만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건 내일 설명을 드릴 건데, 자, 현재 보시면 네트워크라고 되어 있죠. 어, 네트워크, 알더블유에이 네트워크라고 여러분들 그냥 보시면 되시는데, 현재 알더블유에이 asset count라고 되어 있어서 현재 알더블유에이가 거래되고 있는 하나의 자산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폴리곤이 이 위에 해당되는 네트워크죠. 그리고 알더블유에이 자체는 성장세를 계속해서 띄고 있기 때문에 폴리곤 또한 이런 알더블유에이 섹터에 대한 이슈 때문에 다시 상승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에 따른 가치들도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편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오늘 뭐 간단하게만 먼저 뭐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까봐 먼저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고, 일단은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 게 있다면 추천드리는 모든 코인들 있죠. 추천드리는 모든 코인들은 저희 구독자방에서 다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시장 상황에 대한 브리핑들, 그리고 특히나 매수하시면 여러분들 각각의 투자 금액이 다 다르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비중 관리가 정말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제가 어저께 고래들의 흐름들 보여드리면서도 고래들도 세력들도 분할 매수하는데 우리도 어떻게 보면 한 번에 매수하는 것 자체가 되게 무리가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비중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칠 퍼센트 정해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적으로 투자 금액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들고 가시는 코인들 걱정되시거나 비중 관리가 어려우시면 언제든지 구독자방에 말씀을 해주세요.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방 지금 카톡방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 카톡방 신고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잖아요. 그쵸? 바로바로 사라지는 거 아시죠? 근데 이 방이 이 년 이상 있던 방입니다. 어, 최소 여기 안에 계신 분 중에서 제일 오래되셨던 분이 사 년째 저랑 하고 계세요. 그만큼 여러분들 제가 이상한 짓거리를 안 한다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시면 언제든지 말씀을 해주세요. 음, 아시겠죠? 자, 그래서 고정 댓글란 보시면 링크 있으니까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일단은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사이트 이걸 게시판에다가 올려드릴 거예요. 이거는 제가 지금 작성하고 있는 건데, 자, 작성하고 있는 거 자 보이시죠? 이거 지금 제가 작성하고 있는 겁니다. 어, 어디 가서 퍼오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일단 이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가격 전망에 대한 부분들은 아직까지 제가 이거 완성해 놓지 못해가지고 이거는 제가 일단 현재 상황에서 사이트 공유가 가능하니까 사이트를 먼저 공유해드리고, 가격 전망은 제가 다시 한번 더 제가 다 써놓고 나서 게시물에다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같이 한번 봐주세요. 일단 여기까지 해가지고 사이트에다가 제가 좀 이따 바로 올려드릴게요. 자, 제가 보는 유니스왑에 대한 투자 포인트는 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해 가기 쉽게 설명을 드렸던 내용 뭘까요? 자, 업비트로 비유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유니스왑은 우리가 사용하는 업비트, 빗썸과 같은 하나의 거래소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업비트, 빗썸 같은 거래소는 씨이엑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덱스도 있고요. 덱스는 탈중앙 거래소, 이름만 바뀐 거다. 이렇게 그냥 쉽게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불장이 되게 되면 여러분들 매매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단타도 많이 하실 거고, 그리고 이제 기존에 막 매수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만큼 이런 거래를 할 때마다 수수료가 많이 늘어나나요? 안 늘어나나요? 수수료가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빗썸이나 업비트나 바이낸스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돈을 많이 벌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렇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덱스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유니스왑 또한 돈을 많이 벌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이 급등함에 따라서 이더리움은 어떤 코인이라고 했죠? 자, 이더리움은요, 바로 자, 이더리움 생태계 덱스 일 위 코인이에요. 이더리움에 대한 변동성에 따라서 같이 움직이기도 합니다. 영향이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이더리움이 조금 조정이 나와서 떨어지나 보다 라고 그냥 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더리움이 상승함에 따라서 필연적으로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코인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세요. 여러분들 지금 이더리움이 여기서 그냥 계속 급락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으신가요? 아니죠. 이더리움 올라갈 거라고 여러분들 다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니스왑 또한 같이 움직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유니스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래소의 개념으로 봤을 때 충분히 불장이 되었을 때 필연적으로 같이 움직이는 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보는 하나의 이슈가 또 하나 더 있는데요. 자, 그건 뭐냐면 이전에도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바로 유니스왑 브이포와 관련된 내용들인데, 자, 지금 보시는 이 사이트 있죠. 이 사진에 나온 이 사이트가, 자, 보시면, 자, 자 보시면, 자, 미국, 자, 에스이씨라는 거 알 수 있죠. 어, Security Exchange Commission, 에스이씨입니다. 이 에스이씨에서 나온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훅이라는 게 나와 있죠. 자, 되게 다 어려운 말인데 쉽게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알더블유에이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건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여기서 알더블유에이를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자, 모든 우리가 거래하는 자산들을요, 자, 토큰화 시키는 거예요. 토큰화. 그렇죠? 자, 대표적으로 자산들이 뭐가 있을까요? 주식이 있고요. 부동산이 있습니다. 이를 넘어서서 미술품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겠죠. 그 모든 상품들을 토큰화 시킨다라고 해서 알더블유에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이렇게 제가 쉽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 이 알더블유에이가 현재 성장을 하고 있고 이런 시장 자체가 확장이 되고 있는 상황들 안에서 이런 알더블유에이를 거래할 수 있게끔 만드는 기술력을 도입을 해서 현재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있는 게 바로 유니스왑이라고 한다면, 지금 이 유니스왑은 알더블유에이 성장과 함께 덩달아서 같이 성장을 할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겠죠. 이런 내용이 바로 유니스왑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근 알더블유에이 성장과 함께 에이브의 기관 투자자용 알더블유에이 대출 플랫폼 호라이즌, 여러분들 호라이즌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러면 어, 최근 이런 플랫폼들이, DeFi 플랫폼들이 현재 기관 투자자용으로 해서 계속해서 기술력을 업데이트 시켜주고 있습니다. 이 유니스왑 또한 이런 변화하는 시장에 맞춰서 토큰화된 알더블유에이 거래를 가능하게 발전시키고 있다라고 제가 적어놨었죠. 그리고 이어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 이런 것들이 규제로 만들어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케이와이씨 인증이라고 아실 겁니다. 이런 규제를 도입하는 이유는 뭐냐면 기관들이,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나스닥에 아무거나 상장시키면 기관들이 투자할 만할까요? 아니죠. 아무거나 상장시키게 되면 우리 또한 투자를 할 수 있을까요? 왜 투자를 못 할까요? 자, 신뢰에 대한 문제 때문이에요. 기관들도 마찬가지예요. 신뢰가 있어야, 신뢰가 있어야 투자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온 법안이 뭐예요? 스테이블 코인 규제안, 규제안이잖아요. 그쵸? DeFi 규제안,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규제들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에스이씨라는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기관들 역시나 알더블유에이 거래를 위해서 유니스왑을 이용한다 라고 하게 된다면 유니스왑의 호재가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호재가 될 수 있겠죠. 그렇죠? 지금 시장 떨어지는 것, 지금 유니스왑 떨어지는 것, 여러분들이 차트만 보셨을 때 차트만 본다고 해서 이런 내용들이 나오나요? 에스이씨에서 나온 이런 내용들이 차트에 나와 있나요? 안 나와 있죠. 결국 시장이 불장이 되고 시장이 상승할 때 우리는 결국 잘 버티고 잘 들고 가고 있고 잘 비중 관리해 나간다면 그에 따르는 우리는 그런 보답들을 또 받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더블유에이 성장 나오게 됨으로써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게 뭐예요? 바로 폴리곤도 봐야죠. 시장 안에, 차트 안에 녹아있지 않는 내용들이 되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매일매일 구독자방에 올라와 있는 글들은 여러분들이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결국엔 나중에 올라가면 여러분들 다 좋아하실 거예요. 그쵸? 근데 그 올라가는 과정이 버티는 게 힘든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요? 결국에는 우리가 웃고 수익 보고 하는 부분들 결국에는 나와줄 건데 우리가 이거 구간들을 잘 버텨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 구간들 잘 버티시라고 여러분들께 구독자방을 열어두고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고정 댓글란에 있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